안녕하세요. 저는 서른 후반의 여자예요. 저는 초등학교 때 장거리 달리기로 학교 대표 선수였었고, 중학교 때에는 학교 내 여자친구 교실을 다녔을 만큼 뛰어다니고 땀 흘리는 운동을 좋아라 했습니다. 워낙 활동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저를 보면서 어머님이 자제력을 길러줘야겠다며 운동을 권유하신 것이었는데, 그 계기로 인해 다양한 체육 활동을 해보며 운동의 재미를 알게 되었죠. 그렇다 보니 키는 키대로 큰데 몸 자체에 에너지 소비량이 많아 그런지 잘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이 되었고, 자연스레 운동을 하면서 몸매도 가꿔지다 보니 또래 친구들은 늘 제 신체 상태를 부러워했어요. 모델을 하라는 권유를 많이도 받아봤지만 티비 앞까지 나서는 것에는 재능도 없고 관심도 없었는지라 진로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틀어버렸고, 현재 고등학교 교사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직업이 공립학교 교사였기 때문에 저 서른 되기 직전에 정말 손사래가 많이 들어왔었어요. 저희 어머니를 통해서 아시는 분의 아시는 분이 연결해서는 소개팅 주선을 해주겠다 하기도 하셨고, 동네에서도 제가 결혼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고서는 자기 아는 집의 아들을 연결시켜주겠다며 여기저기 주선을 많이 해주려 하셨죠. 그게 다 젊은 시절에 저를 향한 관심이라고 생각이 되어 저는 하나도 싫지가 않았었습니다. 부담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내가 참 조건도 좋고 남들이 봐도 며느리감으로 최상의 여자이구나 싶은 자화자찬에 빠지곤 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혼자 자뻑을 하다 홍기를 놓쳤고, 저는 부랴부랴 지금의 남편을 만나 서른셋에 결혼을 했습니다. 말로는 부랴부랴 결혼을 했다고 표현했지만 사실 제게 남편은 부족함이 없을 만큼 좋은 사람이었어요. 착하고 성실하고 또 저희 부모님께도 잘하며 능력도 있는 남자였기에 결혼하면서 아쉬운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결혼을 하기 직전에는 말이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서 보니 이 집안은 시어머니가 말썽이더라고요. 정확히는 총대를 메고 사는 시어머니와 그 뒤에서 쫄따구 노릇을 하며 사는 시누이였죠. 남편에게는 열 살 아래의 늦둥이 여동생이 있었고 아가씨는 저하고도 나이 차이가 여덟 살이 났습니다. 그 정도로 어린 친구였고 그 때문에 시댁에서 참 예쁨을 많이 받고 자랐더라고요. 결혼 전 시댁으로 여러 번 인사를 왔을 때에도 살짝 시댁 식구들이 아가씨의 말을 껌뻑하고 또 아가씨의 말이면 다 들어줄 것처럼 오냐오냐 키운다는 것을 느끼긴 했어요.
어린 사람이 부모님께 포크 가져다 달라, 젓가락이 짝짝이니까 바꿔달라 라고 하면서 자리에 앉아 심부름을 시키는 것에서 느낀 것이었죠. 그래도 제 가족일이 아니고 또 시부모님이 아가씨를 낳은 후 평생 그렇게 키웠을 것이라 생각을 하면서 감히 참견을 해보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남의 집 가정교육에 이제 막 며느리로 들어서는 제가 왈가왈부할 일은 결코 아니라 판단한 것이었죠. 그런데 이 아가씨의 영향이 결혼을 하고서 저한테까지 미치더라고요. 지금 저는 결혼하고 이제 막 칠 년을 넘기는 중인데 지난 칠 년간 아가씨와 시어머니의 콤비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저희 아가씨는 틈만 나면 사귀던 남자친구와 헤어져서는 울면서 저희 집으로 찾아오곤 했어요. 집에 들어가면 나이든 부모님 때문에 제대로 울지 못한다면서 눈치를 보며 저희 집에 온 것이었죠. 어린 사람이 연애 때문에 힘들어하는 게 가슴 아파서 저도 처음에는 아가씨를 제대로 환영해주면서 집에서 금이야 오기야 보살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가씨 며칠이 지나도록 자기 집에 돌아갈 생각은커녕 제가 차려주는 맛있는 밥과 배달음식에 빠져서는 이 집에서 살래요 라며 눈치도 없이 그냥 드러누워 살려 하더라고요. 남편은 그런 여동생의 투정어린 애정에 어쩔 줄을 몰라 했고요. 그래서 집에 가야 하지 않냐고 슬쩍 말하는 제 말에 빈정이 상했다고 저와 남편 앞에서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운 적도 있었고, 달래준다고 또 배달음식을 시켜주면 그게 또 그렇게 맛있다면서 금세 화가 풀려선 제 이름을 불러주기도 했어요. 저로서는 너무나 갈팡질팡하는 아가씨의 성격을 받아주기가 벅찼는데 남편은 그게 다 적응이 된 건지 아무렇지 않아 하면서도 안방만 들어오면 한숨을 푹 쉬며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렇게 일주일이 넘게 저희 집에서 마음대로 가출을 하다가 아가씨는 또 뭐가 질린 건지 말도 없이 집으로 돌아가셨고, 이런 일이 결혼하고서 처음 삼 년간 거의 반년에 한 번씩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가씨 자체가 진지한 교제를 하려 하지를 않고 아무나 만나서 교제하고 헤어지길 반복했다 보니 사귀는 일과 헤어지는 일이 너무나 빈번했고 그 피해를 옆에 있던 저희 부부가 고스란히 받고 있었어요. 집으로 찾아오는 것뿐이었으면 제가 이렇게 하소연을 하며 사연을 쓰지도 않았을 겁니다. 중간에 남자친구랑 싸우거나 시부모님이랑 싸우기라도 하면 또 울면서 남편에게 전화를 해대서는 저희 남편을 불러냈고, 밖에서 남편 돈을 긁어대며 술을 마시고 쇼핑을 하는 것으로 자신의 슬픔을 풀려고 했어요. 지가 힘들면 지가 번 돈으로 뭘 사면서 스트레스를 풀면 될 텐데 아가씨는 저희 남편을 마치 맡겨놓은 자기 물주인 마냥 불러대다 카드를 긁어대곤 했죠. 저는 매번 나갔다가 한숨을 쉬면서 집으로 들어오는 남편의 표정을 보고서 또 카드 긁힌 거야? 라며 눈치를 채곤 했고요. 분명 성인이고 대학도 들어갔고 멀쩡히 혼자서 알바도 하면서 저와 남편의 단물을 빨아먹지 못해서 안달인 시누이를 향한 저의 개인적인 억하심과 분노는 날이 갈수록 쌓여갔지만 아무 쓴소리도 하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감히 그러지 말라고 시댁에 아가씨한테 쓴소리를 하기라도 하면 옆에서 시어머니가 자기 딸 교육은 자기가 알아서 시킬 테니 주제넘게 나서지 말라고 저를 오히려 훈계하셨거든요. 훈계를 하는 것에 그치면 다행일 텐데 어쩔 땐 저를 향한 인신공격까지 감행을 하셨습니다. 그것도 임신에 관한 것으로 말이죠. 저는 지금껏 임신하지 못하고 있어요. 임신을 원했지만 몸이 잘 따라주지 않아 여태 아이를 가지지 못하고 있고 지금은 거의 체념 상태로 지내는 중이었습니다. 시험관이나 다른 시술은 돈도 많이 들고 제 몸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용기를 내지 못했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이런 제게 네가 자식을 못 낳아봐서 잘 모르는 거야. 나중에 누가 네 자식한테 훈계질을 한다고 하면 가장 먼저 뚜껑이 열려서는 달려들걸. 네가 자식을 못 낳으니 내가 이런 얘기도 참 힘들게 해야 하는구나. 네가 애만 있었으면 대화가 잘 통했을 텐데. 라고 하면서 저를 비꼬아 대셨어요. 애가 없기 때문에 자기 딸을 함부로 가르치려 든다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러니 저도 할 말이 없고 상처받아서 입을 꾹 다물 수밖에 없었고요. 그런 식으로 시어머니 그리고 시누이와 대면을 하는 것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또 부담스러워졌습니다. 뭐 하나 꼬투리를 잡히면 혼이 날 게 뻔하고 혹 내 눈에 시누이가 버릇없이 보이더라도 무조건 참으면서 꾹꾹 화를 눌러 담아야 했기 때문에 차라리 안 보는 게 속이 편하다 싶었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일이 바쁘긴 했지만 더더욱 일이 바쁘다는 핑계를 대면서 시부모를 만나거나 시누이가 내 집에 찾아오려는 걸 막아서려 했고 중간에도 여러 번 이혼을 할 뻔할 정도로 남편과 크게 싸우면서까지 시댁 단속을 알아서 하라는 확답을 받아냈습니다. 더 이상 나를 시댁 문제로 스트레스 받게 하면 이혼을 하겠다고 이판사판 밀고 나갔거든요. 그렇게 겨우 버텨가는 칠 년이었는데 애도 안 낳은 저한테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한동안 제 몸 상태가 이상하다 싶었어요. 가슴 부분에 두껍고 딱딱한 살집 같은 것이 잡히길래 괜히 불안하더라고요. 그런데 학기 초에 일이 또 너무 바빴다 보니 제대로 병원에 가볼 생각을 못하고서는 계속 스스로 몸이 이상하다 싶은 의심만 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점점 가슴 모양도 바뀌는 것 같고 아픈 주기도 잦아지기 시작하면서 이대로는 진짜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처음엔 혹 임신을 한 바람에 가슴에 변화가 생긴 게 아닐까 싶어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산부인과부터 찾았습니다. 제가 사리분별도 못하고 또 철도 없었던 것이었죠. 동네 산부인과 병원에 갔더니만 선생님은 임신이 아니라는 실망스러운 대답을 내놓으셨고 급기야 저를 큰 병원으로 보내시더라고요. 가서 꼭 유방암 검사를 받으라고 말이죠. 세상에, 내가 유방암이라니. 아직 그 시기에는 암 확진을 받기도 전이었는데 이미 전 세상이 다 끝난 것 마냥 우울감이 머릿속으로 온통 뒤덮었어요. 그 팔팔이 뛰어다니면서 땀 흘리고 놀던 건강한 내가, 내가 다른 것도 아닌 암일지도 모른다고 하니 인생이 뭐 이런가 싶어 황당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엄청 무서웠죠. 그렇게 저는 남편 손 꼭 붙잡고서 병원을 함께 찾았고 결국 유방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건 당연했지만 천만 다행이었던 것은 아직 제가 초기였다는 것이었어요. 선생님께서도 산부인과에 갈 생각을 했던 것만으로도 하늘이 도운 것이었다면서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셨고요. 그렇게 저는 졸지에 유방암 초기 환자가 되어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초기라 심각한 수술까지는 아니었고요. 수술하고서도 제 회복 속도를 보고는 사 일차에 퇴원을 했고 학교 일은 일주일 휴가를 냈어요. 복귀를 하고 나서 힘이 들면 아예 휴직을 낼 생각도 하는 중이었고요. 수술도 잘 끝이 났지만 어찌되었든 암 환자였고 또 수술을 한 것이었으니 몸이 전과 달리 부쩍 힘이 들고 많이 피로했습니다. 전이가 잘 되는 암이라고 해서 밥 한 끼 먹는 것도 그리고 건강 챙기는 것도 엄청 신경 써가면서 관리를 하기 시작했고요. 초기암이라 다행히 화학치료는 받지 않아도 되었지만 그 지경까지 가는 걸 막기 위해서 화학치료를 받는 정도로 제 몸 관리를 철저하게 하기 시작했어요. 암보험을 친정엄마 권유로 어릴 적부터 열심히 들었었고 좋은 보험이었는지라 이번에 보험금도 소액암이라면서 이천만 원 정도를 받았는데요. 그 돈으로는 그냥 내 건강을 챙기는데 온전히 다 투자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정도였습니다. 아무데도 돈을 쓰지 않고 오로지 내 건강 챙기는 데에 필요한 음식이나 약, 그리고 운동을 하는 데에 쓰겠다고 마음을 먹었죠. 그러려고 애초에 보험도 잘 들어놨었고 또 꾸준히 들어온 것이었지만 말입니다. 그런데요, 암수술을 받고서 복잡한 신경으로 퇴원을 한 순간부터 시어머니가 제 옆에서 속을 뒤집어 놓기 시작하셨습니다.
마음의 안정이 필요한 시기인데 제 속을 아주 홀라당 뒤집어 버리신 것이었어요. 제가 암에 걸려서 퇴원하기까지 저희 친정부모님 그리고 주변의 모두가 위로의 한마디씩을 보내왔습니다. 자기 엄마는 자신도 안 걸리는 암에 딸이 걸렸다면서 대성통곡을 하시기도 했고요. 이 정도의 슬픔을 시댁으로부터 바란 건 아니었어요. 그냥 단지 며느리가 다른 병도 아니고 암에 걸렸으니까 그게 비록 초기암이라고 할지라도 같이 애석해주고 위로를 해주길 진심으로 바랬습니다. 하지만 이건 저의 크나큰 착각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오히려 제가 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아주 기뻐를 하셨거든요. 그 시기 저희 시누이가 드디어 결혼을 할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주구장창 남자를 만나고 헤어지길 반복하면서 옆에 있는 가족들의 피를 빨아먹더니만 드디어 시집을 가겠다고 남자 하나를 데려왔더라고요. 그게 제가 암수술을 받기 사 개월 전쯤이었고 제가 수술을 받는 동안에는 한창 결혼 준비를 한다고 바쁜 시기였었어요. 저야 연락을 하고 있지 않았으니 결혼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가고 있는 집까진 제대로 알지를 못한 채 남편으로부터 간간히 소식만을 전해들었고요. 그런데 암수술을 받게 된 그날 시아버지가 수술을 잘 받으라고 안부전화를 주신 덕분에 간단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옆에서 시어머니가 자신을 바꿔달라 보채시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아버님의 말씀이 다 끝나기도 전에 저를 바꾸셔서는 글쎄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너 그거 수술 받으면 암보험은 받는 거지? 얼마나 받는다냐? 라는 질문을 말입니다. 처음엔 이 질문을 도대체 왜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험금 같은 건 받아야 하는 거니까 잊지 말라고 시어머님이 알려주신 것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설마 제 보험금을 뜯어가려 하셨겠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퇴원하고 나서 마주한 어머님의 말씀을 들으니 알겠더라고요. 그 질문의 의도가 나쁜 의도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퇴원을 하고서 바로 집에 갔고 거의 일주일이 넘도록 저는 휴식을 취하고 쉬기만 했어요. 출퇴근하고 나서도 동료 선생님들 배려로 제가 집으로 돌아와 휴식을 취했고요. 남편도 옆에서 제 간호를 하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퇴근길에 전화가 와서는 자신이 반찬을 좀 싸왔다면서 집에 가도 되냐 물으시더라고요. 평소에 자기 딸내미가 저희 집을 마음대로 찾아와 자고 가도 잔소리 한 번 하질 않으시던 분이 갑자기 저한테 이런 양해를 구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새삼 달라진 태도가 이상하기도 했고 왜 나를 챙겨주려고 안 하던 반찬까지 만들어 싸우시나 싶어서 이상했어요. 하지만 제가 암에 걸렸으니 제가 걱정이 되어 그러는가 보다 싶어 오시라고 했죠. 이때가 아니면 언제 또 시어머니께 반찬을 얻어먹을 수 있겠나 싶어 말이죠.
그런데 집으로 찾아온 시어머니는 혼자가 아니셨어요. 옆에 시누이까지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것도 시누이랑 결혼을 하겠다고 하던 그 남자친구분과 말이죠. 한 번도 그 남자친구란 분을 본 적이 없었던 저는 당황을 하며 손님을 맞이했는데 시어머니 손에는 겨우 락앤락 한 통이 들려있더라고요. 멸치볶음이 든 작은 반찬통 하나였습니다. 그거 하나 딸랑 주겠다고 얼굴도 모르는 손님을 불편하게 데려오셨나 싶어서 짜증이 확 났어요. 제 표정이 안 좋으니 남편도 아니, 이렇게 우르르 데리고 올 거면 말이라도 하지. 라면서 어머님께 아주 작게 중얼거렸죠. 그런데 어머님이 아니, 어차피 가족이 될 사이인데 이렇게 보면 어떻고 저렇게 보면 또 어때? 인사해라. 네 시누이 남편 될 사람. 그리고 여기는 네 매형 부인. 라면서 아주 호들갑을 떨며 인사부터 시키더라고요. 저를 어떻게 불러야 하는지 호칭을 잘 모르겠다면서 저를 그냥 남편 부인이라고 소개하기까지 하셨죠. 짜증이 나서 저는 아무것도 내오지를 않았어요. 물이고 뭐고 그냥 아무것도 주고 싶지 않아서 가만히 있었고 그제야 남편도 괜히 민망했는지 자기가 나서서 부엌에 들어가 음료 하나는 가지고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시어머님이 저를 붙잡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이제 우리 딸도 사위랑 결혼식도 올릴 건데 미리 친해지면 좋잖아. 서로 말도 놓고 가족이니까 이제 서로 왕래하며 친하게 지내고. 라고 하면서 뜬금없이 그 사위 될 사람이랑 잘 지내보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천천히요. 지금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누구 만나고 말고 할 형편이 못 되어요. 양해해 주세요. 라며 대답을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너 말 잘했다. 네가 암에 걸렸었잖아. 지난번에 보험금이 얼마라고 했지? 나한테 말해줬었나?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재차 제 보험금에 관해서 말입니다. 그러자 남편도 그런 얘기를 왜 물어봐? 라며 걱정을 냈고 저는 저대로 따라서 화를 내려다가 내심 침착하게 물어를 봤어요. 도대체 그거에 관해서는 어머님이 왜 물어보시는 거냐고 말이죠. 저는 정말로 며느리가 받은 암보험금을 묻는 시어머니의 속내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종자라는 생각에 말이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아주 당당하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이제 너 수술도 받았고 다시 출퇴근도 한다고 하던데 그러면 다 나았다는 소리 아니니? 다 나아서 건강해졌는데 그 보험금이 어디에 필요하겠어. 이제 더 이상 수술받을 것도 없고 치료받을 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 보험금 우리 주라. 네 시누이 이제 결혼하는데 한 푼이라도 더 보태서 시집을 보내야 할 거 아니니. 많이 받았으면 한 오천만 원 정도는 우리한테 써. 가족 좋다는 게 다 뭐야. 너는 게다가 고등학교 선생님이라서 앞으로 노후도 보장이 되어 있는 직업이잖아. 라고 말입니다. 기가 막혀서요. 어떻게 다른 것도 아닌 며느리가 암수술을 하고 받은 그 보험금을 가지고서 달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지요. 게다가 자기들끼리 제가 보험금을 오천만 원 정도 받았다고 추측까지 미리 했던 건지 대놓고 돈 오천만 원을 자기한테 주라고 하는데 환장을 하겠더라고요. 내 몸 아파서 받았는 내 돈을 가지고서 지들이 억대 보험금을 받았네 어쨌네 하면서 돈 달라 하자고 꾸미고 작정을 했을 생각을 하니 화딱지가 나려고 했죠. 돈 오천만 원이 누구 집 애 이름이에요? 제가 그 돈이 어디 있다고 내 동생도 아닌 아가씨한테 줘요. 라고 말을 했어요. 최대한 감정을 숨기면서 차분히요. 그러자 어머님은 너 돈 오천만 원 안 받았어? 나도 헷갈리니까 딱 까놓고 말을 좀 해봐. 너 보험금 그래서 얼마를 받았냐고. 라면서 오히려 더 제게 보험 액수를 말하라 재촉을 했죠. 그러니 저도 아니 그걸 제가 왜 어머니께 말씀을 드리냐고요. 돈을 오천만 원을 받았든 백만 원을 받았든 그중에 아가씨 결혼 비용으로 드릴 돈은 한 푼도 없으니까 주제넘게 그만 나서세요. 라며 언성을 높이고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소리를 질렀어요. 어디 처음 보는 사람을 아픈 환자가 요양하는 집으로 떡하니 데려와서는 돈을 달라 말아야. 사람이 염치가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죠. 진짜 살다 살다 암수술 받은 며느리한테 보험금 뜯어가려 하는 시어머니는 진짜 처음 봤네요. 라면서 저 혼자 친정으로 집을 나가버리겠다며 안방으로 들어가 짐을 쌌어요. 남편한테도 밖에 있는 시댁 식구들 다 들으라는 식으로 나 진짜 징그러워서 저런 것들도 사람이라고. 야, 며느리 암보험 받은 걸로 결혼자금 쓰게 달라는 미친 시댁 것들이 세상에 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어디서 똥파리가 꼬여도 저런 것들이 꼬여서는. 라며 아주 못살겠다는 듯이 소리를 질러댔어요.
당연히 시어머니는 그 소리를 듣고서 안방으로 남편 따라 들어와서는 뭐라고 그랬냐며 저 따라 언성을 높이셨고요. 시누이도 가만 못 있고서는 겨우 돈 몇 푼 가지고서 난리라며 유세 떤다 지랄을 해댔어요. 그러니 저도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가슴 통증이 느껴지는 와중에 남편을 있는 힘껏 시어머니께로 밀쳐내며 당신 아들 도로 집에 반납할 테니까 다시는 나를 며느리라 부르지도 말고 감히 돈 달라고 말도 꺼내지 마요. 당신네 집이랑은 완전히 여기서 쪽낼 거니까. 라며 죄 없는 남편을 발로 차대며 시어머니 쪽으로 밀어냈어요. 당연히 어머님은 자기 아들을 때린다며 제게 손찌검을 하려고 했고 그걸 남편이 겨우 막아가면서 시어머니를 억지로 안방 밖에서 그리고 문 밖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그 사이 저는 계속해서 짐을 싸고 있었고 급기야 시어머니 보는 앞에서 마지막으로 남편의 머리통을 후려치며 말했어요. 너도 나가라고 이 새끼야. 저런 집안 핏줄 섞인 너 같은 놈도 소름 끼치고 싫으니까 나가라고 이 새끼야. 라며 현관 앞에서 따라나서 얼마나 등을 후려팼던지 아휴, 가슴이 아파서 눈물이 찔끔 고이더라니까요. 그 길로 남편도 저를 진정시키겠다며 일단 시어머니를 따라 나섰고 그날 저는 문고리까지 걸어 잠근 채로 아예 남편을 집에 들이지 않았어요. 바로 다음날 출근길에 친정에 가서 짐가방 놓고 나왔고 퇴근하고서는 바로 친정으로 가버렸습니다. 집에 왔다가 제가 없는 모습에 남편은 친정까지 따라와선 저를 데리고 가려 했지만 유방암 수술받은 딸내미 보험금을 시어머니가 가져가려 했다는 사실을 안 저희 부모님이 맨정신으로 남편을 놔둘 리가 없었습니다. 그 길로 남편은 저희 아버지한테 멱살이 잡혀선 시댁에 끌려갔어요. 저희 아버지가 시부모님이랑 담판을 짓겠다고 혼자서 밖에 와 있던 남편을 데리고 무작정 가버리신 것이었어요. 그 길로 집안 대 집안 싸움으로 일이 커지는가 싶어서 저도 내심 안절부절을 못했는데 아유, 시아버지가 전화를 해오셨더라고요. 지금 친정아버지가 와 계셔서 잘 달래고 보냈다며 자기도 몰랐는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한 짓을 이제야 듣게 되었다면서 아주 면목이 없다면서 시어머니 대신에 제 앞에서 사과를 하시는데 이게 도무지 무슨 일인 건지 참. 집에 온 아버지 말씀을 들어보니 그날 시댁에 가서 아버지가 시어머니 아닌 시아버지 멱살을 잡고서 가만 안 두겠다고 일부러 벼르셨다고 합니다. 집안의 가장 대 가장들이 싸워 시아버지를 제대로 홍군형을 내줘야 시어머니가 남편 옆에서 쭈구리가 되어서는 기를 못 펴고 사과를 하지 않겠나 싶어서 말이죠.
그래서 죄 없는 시아버지 멱살을 잡았고 그 바람에 남편이며 시누이, 시어머니며 모두가 자기 남편 봐달라고 매달려 애원을 했고 결국 시어머니도 저희 아버지한테 자기 잘못이라며 사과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굳이 동영상으로 찍어서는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셨고 그 뒤를 따라서 남편이 시어머니를 데리고 졸졸 따라와서는 친정집에 들어왔어요. 졸지에 저는 가출해서 친정에 대피를 했다가 시어머니의 사과를 받을 수 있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당장 집에 돌아가진 않았습니다. 아직 몸이 좋지 않은데 시어머니를 향한 화는 사과를 받고 나서도 분한 마음에 풀리지가 않았고 이대로 사과를 빨리 받아주면 또 언제 시어머니나 시누이가 나댈지 모른다는 생각에 좀 더 버티기로 한 것이었어요. 친정에서 몸보신 좀 하면서 요양을 하려고 했고 제 몸과 마음이 편해졌을 때 천천히 남편에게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래서 남편도 확실히 지네 엄마랑 여동생과 인연을 끊고 사는 게 속 편하다는 것을 스스로 잘 느껴보겠죠. 암수술 한번 받았다가 진짜 별 가짜는 것들의 본색을 다 구경해봤네요. 원래 못난 사람들인 줄은 알고 있었다만 사람은 진짜 겪어봐야 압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